죄를 짓지 않았단 이유만으로 당신을 살려주기에는 내 복수심이 너무나 깊습니다. 당신처럼 울부짖는 아이가 분명 제1족 중에서도 있었겠죠. 하지만 윈드족의 전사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제1족을 흑마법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덕분에 평화를 누린 당신들에게 죄가 없다면 그 일로 복수를 결심한 내게도 죄가 없습니다. 그러니 죄 없는 당신을 해치는 내게 죄를 묻지 마시길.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히오스라고 합니다. 이제 목소리로 다시 찾아뵙게 됐습니다. 이번에 이제 월간 극장에서 비탄의 로제라고 아예 신규 월광이 등장할 거라고 월간 극장에 박아놨었습니다. 비탄의 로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어둠의 크로버스처럼 4성이지만 5성 캐릭터일 가능성이 있는 캐릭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말 그대로 4성 캐릭터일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건 연구자 컨셉이고 아마도 제 예상에 막 그 이제 죽음의 탐구자 레이와 같은 정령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제 예상을 했습니다. 확실한 건 흑마법성을 연구를 하기 위해 있는 캐릭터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제 흑마법성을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이번에 또 일리나브 월광 버전, 그러니까 창공의 일리나브가 이렇게 월광 극장에 공개가 됐죠. 저는 일리나브, 창공의 일리나브 저거 아트 자체는, 일러스트 자체는 정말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리나브 자체는 이제 원본 일리나브와는 좀 다르게 차분한 성격의 창공의 일리나브로서 모습을 보여줍니다. 좀 많이 차분하네요. 원래 일리나브 그냥 땅 쳐들어오면서 그대로 창으로 머가리 찌르는 놈이었는데 스토리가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이제 이번 월간 극장이 이렇게 공개가 됐었죠. 보시는 것과 같이 보면은 이제 캐스팅 보드에 보면은 아직까지 나락의 세실리아 외에는 캐스팅 보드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심연의 유핀에도 창공의 심연의 유핀에도 아직 스토리 안 나왔고, 여기서 지금 나온 건 창공의 일리나브, 비탄의 로제, 나락의 세실리아 이 세 마리 정도뿐입니다. 그래서 이제 캐스팅 보드에 나오지 않은 거고, 이제 신월의 루나가 출시되면은 여기에 신피네까지 추가해서 캐스팅 보드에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 혹한의 날들 보면서 느낀 건데 이제는 좀 더빙이 있는 부분도 있어서 저는 만족스럽게, 저는 원래 더빙 없어도 스토리 잘 보는데 더빙 있어서 좀 더 몰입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나락의 세실리아랑 이제 심연의 피네, 신화의 루나 등등 다양한 캐릭터들이 여기서 또 나올 것이기에, 그리고 또 영혼 전장이 나온다면은 이제 나락의 세실리아가 받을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패치 노트가 최근에 없었고 영웅 월강 전장 5성이 나오면서 나락의 세실리아 또한 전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잔영의 비올레타 전장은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나락의 세실리아처럼 좀 힘든 애들이 몇몇 있어요. 잔비보다 더 힘든 애들이, 예리한 애들이 더 있기 때문에 잔비는 좀 묵묵하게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잔영의 비올레타 전장은 아직이다. 더한 놈들이 많다. 잔비보다 더 힘든 놈들이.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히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